우린 어딜 가고 있죠?
저희요? 빨리 지나갔어요.
우린 태백시를 가고 있습니다.
오, 태백에 들어왔습니다.
백두대간.
와.
이게 많이 어두워지면 확 다르다.
이게 어떻게 끼워져?
그냥 고리니까.
또 하나 어떠나?
형 머리 위에 자크에다 딱 걸면 돼. 자크? 그 고리 그냥 말랑말랑하니까 자크에 딱 꽂아요.
오, 얼굴에 생기가 있어요.
아, 난 이게 아예 하나의 그냥 원인 줄 알았어. 풀려 있었구나, 이렇게.
이거 조연이 언니가 준 거예요.
심도 8!
조연이가 줬습니다.
지금 한창 놀다가 물티슈가 없어서 차에 가고 있습니다. 코인 티슈가 있는 줄 알았는데 코인 티슈를 다 썼네요. 젠장. 부지런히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걸어서 한 10분이면 되니까. 해가 지니까 확실히 많이 춥네요. 조비산에서 마지막 설산이 될 것 같았었는데 이렇게 설산에 또 오게 됐습니다. 와, 하늘이 진짜 멋있어요. 오늘 뒤에 같이 온 동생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는 기대도 안 했는데
이 친구는 인천 사는데 인천에서 태백까지 왔어요.
4시간 걸렸습니다.
<laughs> 멀긴 멀어잉?
멀어요.
아, 또 인천에서도 영종도입니다. 영종도.
그치, 제일 서쪽이지.
<laughs> 야, 일렬로 가자.
서쪽에서 동쪽.
자꾸 빠진다.
이거 빠져도 안 돼.
<laughs> 아,
조심 깝시다, 얘들 보니까.
아직까지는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아, 내가 그거를 자막을 넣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 그래서 자막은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자막이 제일 오래 걸린다고.
필요한 것만 넣고 그냥 자막 안 넣으려고.
그냥 오디오 들어보고 잘 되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귀찮아. 그리고 자막 있는 유튜버를 보면은 자막 보기 바빠.
아, 진짜
그래서 차라리 자막을 없애면은 들리든 안 들리든 영상을 볼 거 아니야.
영상을 보니까 안 들리는 거는 그래도 딱딱 잡아서 확실히 넣어줘야 돼요. 이게 계속
자, 물티슈 가지러 차에다 왔습니다. 금방 오네요. 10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차에서 물티슈를 갖고 다시 자작나무 숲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뒤에 노을진 게 파스텔 톤으로 바뀌었네요. 멋있다. 또 한 10분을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박지에 한 15동 정도가 있는데 뭐 10시 되면 다들 자겠죠? 근데 다른 팀에서 온 분들이 조금 시끄럽긴 한데 이해는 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시끄럽기 마련이니까. 근데 그런 거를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각자의 취향이긴 한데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어플러그 끼고 자면 되니까. 여기는 산속이라 해가 넘어가는 건 보지 못할 것 같아요. 해를 보려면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귀찮기도 하고 발가락도 시렵고 그냥 오늘은 요 정도로 즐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걸어서 박지에 다 왔습니다. 마가타 잘 갖고 왔다. 저거 딱 어울린다. 딱 자작나무 숲이랑.
작은 숲속 같습니다. 작은 숲속이 맞지? 작은 숲속에 마을을 이루고 있어요. 좋았다. 멋있다. 여기 이렇게 오두막에도 이렇게 치고선 계시는데 뭐 잘 깨끗이 하고 철수하시겠죠? 여기가 우리 집.
자기야, 이렇게 다 들어줘. 아니, 좀 이렇게. 됐어. 아, 잠깐만, 나 이거.
나보다 난 산 보람이 있네. 나보다 더 좋아해. <laughs>
<laughs>
지금 한창 이 액션캠 음성 명령어를 찾고 있는데 영어를 하라네요. 아, 나 또 영어. 아, 스타트. 뭐야 이거?
더 꼬아서.
중국말 찾아봐. 중국말.
아니, 그러니까 음성 명령어 자체가 지금 뭔지 모르겠어.
자기 어디 보고 있어?
화면, 카메라를 봐야 되는구나.
어. 그냥 나 계속 옆으로 가길래. 여기 보라고요.
아직 그 어색해, 카메라 렌즈가.
아, 딱 그, 일부러.
Start recording.
어?
Start recording.
아, 그러면은 stop the record.
두 개 더 있어.
아.
짜잔. 아, 근데 진짜 이거, 오.
여기는 강원도에 있는 자작나무 숲입니다.
이거. 자작자작. 자작자작.
자작자작.
<laughs>
뭘 찾아.
20년 된 부부 케미.
여기서도 이렇게 찍어줘라.
중국어랑 영어만 된대, 음성인식.
아,
아, 진짜?
중국어랑 영어.
아, 영어로 해야 돼, 그러면?
Take a picture.
근데 얘가 말하는 것도 한국말로 말하잖아. 그럼 얘도 영어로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러니까 영어 단어 이름이 뭐야? 영어 할 수 있잖아.
스타트! 발음 꺼야 돼.
자작나무 숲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텐트를 핀 장소고, 여기 싹 둘러보면은 저기 오두막도 있고 저쪽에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와, 오늘 별이 진짜 잘 보여요.
카메라로 안 당기네. 자작나무 숲에 오신 게 NG.
<laughs> 다시 컷!
자작나무 숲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본인한테 질문하시는 건가요? 마음이 자작자작합니다.
자작자작 자작자작.
너무 추워요.
버텨. 버티고 이겨낸 아온다 외박단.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디다 놓지? 여기다 걸어놓을까 이렇게?
어, 그것도 괜찮다.
어떻게 걸지? 아, good!
예. <laughs> 잘 조금만 걸어 있어.
옆집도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춥긴 춥다.
영화인데.
잘라고 텐트에 왔습니다.
화장을 닦아줍니다. 강제 쌩얼. 나 머리도 지금 웃긴데?
괜찮아?
나 거의 그건데 지금.
나도 이러면 되지. 하하하하. 어? 금세 온 거야 이거?
대박. 쟤네 안 잘 것 같아. 응, 자기야.
응.
쟤네 안 잘 것 같은데? 쟤네 모르는 사람.
옆에 다른 팀이 있는데 지금 한창 열심히 떠드는 중입니다. 뭐 이해해야죠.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나 너무 디테일하게 바르고 있어. 바를래?
응, 괜찮아.
나는 발라야 돼. 나 백패킹 하고 나서 안 좋은 점. 나 근데 머리가 너무 눌린 것 같아.
티 안 날걸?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laughs> 추운 날에. 그래서 입술 양쪽이 다 터요. 만성이 돼버렸어요.
아직 애기라 그래, 애기라.
발라도 터요.
다 얼었어. 지금 모든 게 얼었어. 그치?
엄청 추운 날이.
그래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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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가봐. 잘 준비. 아유.
끝났어?
응.
이제 우리는 자볼게요. 우리 내일 아침에 만나요.
나도 이거 쓸까?
응. 자, 불 끕니다. 안녕. 뿅. 아침이 밝았습니다. 바람이 조금 부네요. 어제는 바람이 안 불더니. 저기 사람들도 하나둘씩 철수를 시작합니다. 다행히 해가 좀 이쪽으로 비쳐서 따뜻할 것 같습니다. 여름에 와도 멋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도 기회가 되면 한번 와봐야지. 벌레 겁나 많겠지. 우리 텐트. 아침입니다. 겁나 추워. 빠르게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추우니까.
철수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박지는 항상 깨끗하게 빠르게 철수해보겠습니다. 발가락 졸라 시려! 추위를 함께한 전우들. <laughs>
2초 있다 치킨.
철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놓았던 자리는 조금 표시는 나지만 많이 다녀갑니다. 항상 박지는 깨끗하게 다음 사람들을 위해서. 발가락이 이제 아파요. 감각이 없어. 우리 함께한 전우들.
동영상으로 한 바퀴 돌렸어.
핸드폰으로?
감사합니다. 와우. 오, 김.
인증산 맛집.
네. 국물은 각자 알아서 취향껏. 그래도 한 잔씩 하실래?
한 잔씩?
한 잔씩? 이거 먹어봐, 이거 그치?